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아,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자, 야구 토토 승 일 패 삼십삼 회차 실전 베팅 들어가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에게는 혜택으로 어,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자, 멤버십은 제이큐케이에이 등급으로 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최종 마킹 압축 정리, 압축 정리 일 차, 예, J 등급, 그 다음에 이 차로 추가 압축, 자, Q 등급, 그리고 언더 오버 토토가 편성이 되어져 있을 때, 예, 거기 한번 또 같이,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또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Q 등급, 그리고 이제 A 등급, 스페셜, 어, 매치, 예, 이런 그 밖에 토토들 또 마이베팅 추가로 해드리면서, 자, 그렇게 멤버십, 예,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대해서도 좀 많은 관심과 성원, 예, 가입 후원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길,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자, 야구토토 승 일 패 삼십삼 회차 내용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감 일시는 구월 칠일 화요일 십팔 시 이십 분 마감이 되겠고요. 자, 이월 금액 에, 가지고 넘어온 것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월 금액이 이억 천십팔만 원, 이렇게 이 회 누적 이월 금액이 지금 쌓여있는 상태. 그리고 앞선 삼십이 회차에서의 결과는 승 쪽에서 세 개 경기, 일, 다섯 개 경기, 패에서 여섯 개 경기. 자, 요렇게 삼십이 회차 결과는 나왔습니다. 승 쪽이 조금 덜 나온, 음, 좀 그런 감이 있고, 일 그리고 패 쪽에서의 결과 분포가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나온 그런 앞선 회차 삼십이 회차 였었습니다. 예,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서, 어, 보시길 바라겠고, 자, 일 번 경기 곧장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아, 미리 보기 이, 이 와꾸잡기 작업을 통해서 일단 한번, 어, 대략적으로 배팅의 와꾸를 잡아봤고요. 어, 특히 이제 메이저리그 쪽은, 어, 선발, 어, 예고, 어, 로테이션이 다, 어, 나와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서, 어, 그쪽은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봤고, 자, 이번 시간에 이제 kbo, 어, 경기 집중적으로, 어, 추가로 또 한번 떠보면서, 어, 실전 마킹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는, 어, 두산과 키움의 에, 경기가 되겠습니다.
두산 키움 어, 칠 위, 육 위 요렇게인데, 이게 미란다, 아, 김동혁 요렇게 선발 지금 예고가 되어져 있는데, 선발이 두산이 더 강하죠. 선발은 선발은 두산이 좀 확실하게 더 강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으나, 저는 근데 한번 역으로 어, 키움을 통해서 어, 역배당 복병을 한번 보고 싶은데, 에, 미란다가 직전 등판에서 어, 그야말로 눈부신 brilliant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거의 거의 노히트, 거의 노히트 노런까지 예, 들어갈 수 있는 아, 그런 피칭을 보여줬는데, 마지막에 아쉽게 이제 노히트가 깨지면서 완봉 음, 승에 예, 만족을 해야 했는데, 어, 아무리 뭐 에이스급 투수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예, 뭐 컴플리트 게임, 셧아웃 게임, 뭐 노히트 게임 이런 거 한번 경험하고 나면 다음에는, 어, 다음엔 또 그에 미치지 못하는, 의외로 또 역으로 또 흔들리는 이런 모습이 야구에서 종종, 어, 자주 나오지요. 자, 그런 부분 하나 좀 감안을 좀 하고 두산을 좀 본다라는 점. 또 하나 키움은 어, 어느 정도 조금 이제 타선이 살아나려고 하는, 아직까지는 좀 기복이 계속 남아있기는 한데, 특히 이제 박병호, 박병호도 뭐 주장 자리를 내놓는, 어, 그러한 그 각성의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어, 지금 분발을 꾀하고 있는 중인데, 에, 한번 또 크게 한번 쳤다가 또 다시 또, 어, 또, 어, 또 이제 안 맞았다가 좀 이런 게 좀 반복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전반적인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키움 타선, 특히 박병호의 방망이 이런 것들이 좀 큰 포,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좀 회복세를 타고 있다, 이렇게는 보여집니다. 뭐 이런 것도 같이 좀 감안하고 이렇게 봐서 저는 역으로 한번 키움 쪽에다가 한번, 어, 노림수를 두고, 역배당 노림수를 좀 두고, 어, 보고자 한다. 요렇게 각을 잡아놨습니다. 다음에 이 번 경기는 에스에스지랑 엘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쓰기 사 위, 엘지 이 위. 에, 여기는 최민준, 임찬규인데, 자, 선발의 우위는 엘지 쪽이 좀 더 낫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엘지가, 어, 케이티와의 경기 시리즈에서 여기에서 좀 호되게 당했는데, 직전 경기도 케이티한테 영 대 십일 대패 완패를 당하는 이러한 모습까지, 선두 추격에 기치를 세우고 시리즈를 맞이했는데 넘지 못하는, 음, 이런 좀 한계를 보이는 이런 모습이었었죠.
케이티한테 뺨 맞고 지금 스가한테 에스에스지한테 지금 화풀이 하겠다라는 뭐, 뭐 그런, 어, 모양새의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 매치업에서는 팀도 그렇고 선발도 그렇고 엘지가 좀 더 낫다라고 보고, 엘지들이 지금 영맨들의 활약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활약과 단순하게 한 개, 두 개 경기의 활약이 아니라 엘지의 영맨들의 활약은 곧 팀 전반적인 발전, 어, 진화, 이거를 지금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엘지의 추세는, 어, 좀 더 길게 좀 스테디하게 이렇게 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기대가 모아집니다. 엘지. 그러니까 그만큼 다시 이제 보면은 또, 어, 다시 또 생각해 보면은 케이티가 그만큼 세다라는 소린데, 예. 아무튼 케이티를 제외하고는 엘지가 제일, 예, 그 밖에 팀 중에서는 제일 낫지 않나 이렇게 어, 보여지지 않습니까? 예, 저 그렇게 보여지네요. 엘지, 엘지 쪽으로, 어, 잡고 가고, 그 다음에 삼 번 경기는 삼성과 롯데의 경기입니다. 삼성, 삼성, 롯데. 음, 이렇게 뷰캐넌이랑 이승헌입니다. 여기도 선발의 우위점을 점하고 있는 삼성 쪽으로, 예, 뷰캐넌 승부는 뭐 봐줘야, 아, 되겠지요. 그리고 삼성의 방망이도 굉장히 좋고요. 예, 이제 꾸준하게 때려주는 맛은 그래도 좀 삼성이 좀 더, 어, 있지요. 그리고 특히, 예, 상대가 강하지 않은 그런 피처라면은, 어, 그 돌아가는 방망이는 더 자신감 있게 더 세게 돌아가는 삼성, 뭐 그런 맛도 있고, 예, 여기서는 저는 삼성한테, 예, 삼성한테 한 방으로 때리고 들어간다. 그 다음에 사 번 경기 엔씨랑 한화, 엔씨랑 한화의 경기인데 오, 이, 십이. 한화가 도깨비 팀, 고춧가루 부대, 뭐 이런, 어, 이런 그 복병으로서의 노림은 아무리 바닥팀이지만 그런 노림은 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루친스키랑 장시환 선발인데요. 딱 뭐 선발 비교해서는, 어, 엔씨가 더 나은 것이 뭐 확실한 사실이지만, 장시환이 아, 올해 지독하게도 승운이 따라주지 않고 있는 장시환이지요. 십 패를 기록하고 있는, 십 패만 기록하고 있는 장시환. 그런데 최근에 피칭 내용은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호투를 하고 있고, 호투하고 있는데 승운이 따라주지 않고 있으면서 뭐 노 디시전에 뭐, 뭐 패전에 이렇게 지금 멍해를 쓰고 있는데, 어, 장시환 쪽에서도, 어, 이제 이 승리가 한번 올라올 때가 되지 않았는가. 특히 최근에 그 피칭 내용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피칭 내용, 그리고 이닝도 오 회 이상까지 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치를 깔고 던져주는 기대치가 그렇게 나와주는 장시환이라고 봤을 때 여기 복병 노림수는 저는 있다라고 보고요. 그래도 루친스키를 어 그냥 무조, 어 그냥 어 무조건 밟고 갈 수는 없겠고, 그래서 올커버 지우개 승부 찬스를 한번 쓴다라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 당연히 한화 쪽을 자연스럽게 에, 우리는 이제 응원하게 되겠죠. 요렇게 한번 보겠고, 다음 오 번 경기입니다. 오 번 경기는 케이티랑 기아. 아, 기아 참, 예. 저는 어, 기아랑 롯데가 바닥에서 어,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어, 그런 복병들이라고 보면서, 그러면서 롯데보다 기아가 좀 더 낫지 않겠는가 이렇게 봤는데, 그런 시, 그런, 어, 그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게 한 일 주 전, 이 주 전 뭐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최근에 또 경기를 보면은, 아, 기아를 이걸 봐야 되나 싶을 정도의 또 경기력이 또 너무 안 좋은, 특히 빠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아, 보고 있으면 아주 답답하게 그지없는데, 자, 여기 아무튼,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아, 또 다시 이쪽에 또 기아 쪽에 또 눈에 들어와서 데스파이네랑 맹덴의 선발, 어, 이, 어, 대결입니다. 기아 입장에서 지금 볼 수 있는 최선의 카드는 맹덴이지요. 어, 브룩스가 좀 나가고 지금 새롭게, 에, 이제 외국인 투수, 어, 다시 이제, 에, 이제 영입을 해서 보강을 해서 하는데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팔월 아니 이제 구월 둘째 주, 셋째 주, 셋째 주는 돼야지 보다카시가 이제 오지 않겠는가, 모습을 보이지 않겠는가 싶은데 경기 좀 끝나고. 자, 아무튼 현, 현 시점에서 기아 쪽에서 볼 수 있는 최선의 카드, 그래도, 어, 배팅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카드는 맹덴 카드가 아니겠는가. 예, 그리고 그러면은 그 자체로 그 자, 맹덴이 와도 어차피 여기는 복병이고 배당의 자리니까, 역배당의 자리니까 그런 부분. 그리고 케이티가, 어, 케이티가 센 거는 뭐 아까도 엘지 얘기하면서 같이 상대적으로, 어, 케이티 얘기도 같이 이제 살짝 해봤는데, 케이티가 센 거는 뭐 당연히 뭐 삼척동자도 지금 다 아는 올 시즌 케이티인데, 최근에 에, 세 개 경기 연속 십일 득점입니다. 어, 아주 이게 십일 득점을 세 개 경기, 세 개 경기 연속으로 지금 이렇게, 에, 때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에, 아무리, 아무리 뭐 최고의 팀이라고, 최강의 팀이라고 할지라도 이 정도 최근에 터졌던 방망이 라면은 의외로 이제 반대로 좀 이제는 조정의 자리에 들어갈 때도 되지 않겠는가, 오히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 좀 조심스러워지는 거죠, 이제.
일단 강백호의 부상은 뭐 이상무이고, 어, 그런 부분. 그래서 이 실전 배팅에서의 배당의 가치, 노림의 가치는 역으로 기아 쪽에 조금 더 있다라고 이 자리는 좀 보고, 그렇다고 해서 기아를 다시, 예, 다시 이 호평의 관점으로 돌아선 건 아닙니다. 그냥 단발적으로 한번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니겠는가 싶고, 그 밖에 모멘텀이 또, 어, 또 뭐가 있겠는가 하면 터커가 조금 이제 회복되는 모습, 터커의 좀 회복세가 조금 보여지고요. 보여지고, 한승혁이 또 이제 컴백을 했죠. 한승혁이 돌아왔으니까 거기에서 그렇지 않아도 지금 기아 쪽에서 찾을 수 있는 경쟁력이라고 하면은 어, 지금 마운드 저 선발도 아니고 타선은 뭐 최약체고, 뭐 타선은 뭐 지금 뭐 사회인야구급이고, 그나마 경쟁력은 이제 불펜에서 찾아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불펜이 그래도 기아가 좀 나은 것 같아서 바닥에서 반등이 좀 더 세게 나온다 그러면은 그 폭이 롯데보다는 기아가 좀 더 재밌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를 제가 프로토왕 티비에서 했나요? 그랬죠. 어, 복귀하고 그러면서 판도 잡아보고 한번 그러면서 중간 판도 잡아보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런 관점에서 기아를 좀 봤던 건데, 예, 그, 거기에 대한 노림은 이, 있습니다. 예, 한승혁도, 어, 한승혁이 이제 다시 이제 합류한 요런 모멘텀이 또 있고 하니까, 예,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속아보죠. 예, 기아 쪽으로 저는, 저는 기아 쪽으로 한 번 더 속아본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한번 붙어보려고 하고요. 참, 이렇게, 이렇게 그냥 싱겁게 끝나버리면 참, 어, 맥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도전, 도전하는 자리는 이렇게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차피 뭐, 뭐 아니면 도게임, 음, 이니까. 자, 육 번 경기, 육 번 경기서부터는 이제 메이저리그로, 어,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저리그 경기는 이제 와꾸잡기 앞선 영상에서, 어, 집중적으로 이제 살펴봤습니다. 이제 거기 이제 확인, 음, 차, 이제 확인 사살하면서, 어, 이제 마킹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자, 그렇게 쭉쭉쭉 이제 진행을 시켜나가 보도록, 어, 하지요. 자, 육 번 경기는 피츠버그랑, 아, 디트로이트의 경기, 예, 각 지구 순위가 되, 되겠고, 켈러랑 페랄타, 여기는 디트로이트의 전력이 더 낫다, 아, 이렇게 보고, 바닥권에 있는 팀들인데, 뭐 포스트 시즌과는 이젠 뭐 바이바이한 뭐 그런 팀들인데, 그래도 그 바닥에서는 그래도 디트로이트가 좀 더 낫다라고 보고요. 여기서 뭐 박효준 모습이 들어 모습을 보일지, 어, 또 보인다라면 어떤 활약을 보일지 뭐 그거 관심사는 피츠버그가 또 가지고 있고, 우리한테는 한국 선수니까. 근데 전력상으로는 디트로이트가 더 낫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칠 번 경기는 마이애미랑 어, 메츠, 뉴욕 메츠의 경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순위 나와 있고, 카브레라, 카라스코. 이렇게 카라스코가 올 시즌 부상 때문에, 그러니까 이, 이, 어, 히든으로 영입한, 그러니까 노림수가 아주 강하게 히든으로, 히든으로 영입한 이 카드가 어, 포스트 시즌까지 염두에 두고 한번 올 시즌을 뭐 작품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아주 그, 어, 지난, 지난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관심도가 높았, 높았던, 어, 그러면서 가장 그 화두에 많이 올랐던 팀이 이제 메츠였잖아요. 예, 그러면서 히든으로 그 과정에서 영입된 피처가 이제 카라스코이기도 했는데, 그런데 정작, 어, 이제 부상으로, 어, 거의 활약을 못, 모습을, 모습 자체를 보여주지 못하다가 이제 복귀한 지가 좀 얼마 안 됐죠. 이제 카라스코는 조금 그래도, 어, 이게, 어, 와일드카드 진출에 성공을 하든 안 하든 간에 그래도 카라스코는 좀 이름값을 해줘야 된다. 그래도 승수를 좀 어느 정도는 좀, 어, 보태줘야 된다. 보여줘야 된다 아, 싶습니다. 음, 메츠 쪽으로 각도를 잡아놓은 거, 이렇게 메츠 쪽으로 각도를 잡아놓은 대로 일단 정리하고 들어가고, 팔 번 경기 애틀란타랑 워싱턴의 경기, 애틀란타, 다음에 워싱턴, 여기는, 어, 프라이드, 다음에 에스피노, 선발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 브레이브 쪽으로 잡아놓은 거, 브레이브 수비도 좋다, 뭐 최소 실책, 내셔널리그 최소 실책, 에, 팀워크, 팀 이, 이 분위기 뭐 이런 것은 항상, 어, 좋고 모범적인 그런 팀 애틀랜타. 자, 선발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애틀랜타로서, 어, 이번 경기도 무난하게, 에, 자기 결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구 번 경기 밀워키랑 필리스의 경기는 밀워키가 일 위고 필리스가 이 위. 여기가 로르, 어, 다음에 롤라 이렇게 선발 매치요. 어, 밀워키, 아, 밀워키가 이렇게까지 잘해줄 줄은 정말, 어, 정말 몰랐습니다. 이렇게까지 잘하고 있는데, 에, 밀워키의 경기당 득점이 사 점 육, 어, 오, 사 점대 중반에 불과합니다. 아, 이렇게 이제 지구 선두를, 어, 이제 공고히 이, 해놓는 팀으로서는 그렇게, 에, 센 득점력, 공격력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런 순위가, 아, 유지가 되고, 어, 가, 그, 갈 수 있는 것은 뭐 팀 타율도 한 이 할 삼 푼대 정도니까는 뭐 보통, 보통 이하 뭐 요 정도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런 성적 나오는 것은 역시 이제 야구는 역시 야구는 투수 노름이다. 투수 노름이다. 투수 피처 마운드가 세니까. 예, 불펜은 뭐 최강의 불펜이고, 선발진도 불펜이 워낙 세가지고서 불펜 얘기를 먼저 하게 되는 것일 뿐이지, 밀워키는 선발도 굉장히 강하고요. 예, 그러니까 박빙의, 그러니까 박빙의 승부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매번 보여주는 것이고, 이렇게 박빙의 승부에서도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뭐 정리해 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십 번 경기, 그 다음에 세인트 루이스랑 다저스, 세인트 루이스랑 다저스의 경기, 예, 이렇게 갑니다. 어, 세인트 루이스 다저스. 자, 세인트 루이스 앞으로, 어, 앞으로 그래도 희망을 좀 이어가려면, 어, 승률 좀 고공행진, 고승률 레이스가 지금 이제 필요한 시점입니다. 햅이 이쪽에 나오는데, 예, 햅도 세인트루이스로서는, 어, 그 와일드카드 도전에, 예, 도전에, 그러니까는 햅의 활약이 세인트루이스가 뭐 극적으로 와일드카드에 뭐 들어간다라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어, 필요 충분 조건에 해당하는 카드입니다. 그, 그걸 보고 영입을 한, 어, 햅이니까. 그래도 햅은 레스턴이 햅이니 이렇게 영입하면서 또, 어, 기존에 있었던 선발, 어, 자원들 또 복귀하고 이러면서 뭐 김광현도 있고 하면서, 어, 새로 영입한 카드들이, 예, 자원들이 좀 나이가 많다 보니까는 뭐 경로당, 어, 선발진이다 뭐 이런 얘기도, 어, 우스갯소리를 하고 하는데, 그래도 햅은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햅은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봅니다. 자, 여기도 한번 역으로 한번 여기를 한번 때리고 들어가 보는데, 세인트루이스 가지고서 한번, 어, 봅니다. 한번 배당을, 역배당의 이변을 한번 저는 보겠다라고서 노리고 있고요. 특히 세인트루이스의, 에, 세인트루이스의 이 부시 스타디움에서의, 에, 이 시즌, 에, 후반부에, 에, 와일드카드 경쟁을 하면서 특히 이제 홈 부시 스타디움에서 하는 승부들, 이 승부는, 어, 거의 뭐, 뭐 전통이 되다시피 한, 아, 그러한 아주 극적인 승부, 아주 강한 승부, 뭐 이런 것들이, 예, 매년 나오곤 했죠. 그런 시점이 되면 그렇게 희망이 있고 시점이 되고 했을 때는, 어, 흔히 말하는 그 세인트루이스의 그 좀비 야구 뭐 그런 것도 지금 슬슬 이제 한번 그 매력도 보여줄 때가 됐다라고, 어, 보고, 다음 십일 번 경기는 휴스턴이랑 시애틀의 경기. 어, 지금 화면 왼쪽에 경기장 사진 하나 올려드린 건, 어, 그게 이제 휴스턴의 홈구장이죠. 미니메이드 파크. 미니메이드 파크. 예, 굉장히, 어, 굉장히 그 아기자기하고도 세련되고, 어, 멋진 야구장, 아, 이죠. 특히 좌측 펜스 밖, 어, 펜스 쪽에, 에, 그 이렇게 건물 디자인처럼 되어져 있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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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기장 모습이, 모습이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한, 어, 미니메이드 파크. 어, 센터 쪽에 그 힐도 있었던 건데 지금은 이제 다, 어, 깎아 내려버렸죠. 그 경기력에 도움이 안 된다, 뭐 위험하다 해서. 자, 그런 미니메이드 파크 경기장 사진 하나 올려드린 것이고, 어, 그 경기장 거기서 이제 열리는 휴스턴과 시애틀의 경기. 에, 휴스, 휴스턴이 예, 셉니다. 역시, 역시 휴스턴이, 휴스턴이 예, 이 전통의 강호 답습니다. 어, 시즌 초에 나왔던 그 우승 배당 순위에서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지 않았던 휴스턴이거든요. 어, 그런데도 이렇게 뭐 밀워키도 그렇고 휴스턴도 그렇고, 밀워키는 뭐, 어, 좀 돌풍의 개념이라고 하면, 어, 휴스턴은 역시 썩어도 준치다, 아, 라는 얘기를 들어도 아깝지 않을 역시 휴스턴이다라는 얘기가 나올 뻔칙한 올 시즌 레이스. 자, 오도리지랑 길버트, 어, 선발 매치업이 되겠고, 저기 애트, 애틀랜타가 내셔널리그 최소 실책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아메리칸 리그 최소 실책은 휴스턴입니다. 휴스턴은 그 밖에도 이 정말 그 야구를 잘하는, 어, 아주 그 소, 그, 어, 소소한 플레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그, 어, 잘 짜여진 야구를 하는 그런 팀이죠. 주루 같은 거, 뭐 눈에 보이지 않는 다 전력이지요. 뭐 주루, 수비 이런 것들, 작전 수행 능력, 어, 선수들 개개인의 뭐 그, 어, 상황에 맞게 딱딱 최적으로 나와주는 야구 센스들 뭐 이런 것들 뭐 굉장히 좋습니다. 휴스턴. 예, 휴스턴. 휴스턴은 세다. 다음에 십이 번 경기 콜로라도랑 샌프란시스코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콜로라도랑 샌프란시스코 뭐 일 위, 이 위 다저스랑 샌프란시스코랑 뭐 계속 뭐 일, 이 위 다툼을 지금 하고 있는 뭐 그런 중이 되겠는데, 자, 여기, 여기 양쪽이 다 지금 메리트가 있는, 어, 그런 자리라서 곤잘레스랑 웹의 대결. 어, 뭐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샌프란시스코가 앞서는 거고, 근데 콜로라도는 또 이 쿠어스필드에서 또 굉장히 강하고, 자, 그래서 두 팀을 같이 이렇게 갈라치고 한번 같이 한번 노려보는 실전 배팅에서 최근에 샌프란시스코 러프, 삼성에서 뛰었던 러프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감 좋고요. 그리고 역시 이제 벨트, 크로포드, 뭐 포지 이러한, 어, 프랜차이즈 스타들, 어, 어, 잘해주고 있고, 샌프란시스코 여기는 다 썼습니다. 일단 한 여기, 여기 지우개 찬스는 썼습니다. 요건 지우고, 그래서 이렇게 갈라치고 들어가 보는 이렇게 한번 노려보겠고요. 어, 샌프란시스코 인기가 더 높다라고 봤을 때 콜로라도 쪽에 승부가 나면 좀 더 재밌는 결과가 되는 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애리조나랑 텍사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애리조나 다음에 텍사스, 전부 다 바닥에 있는 팀들이지요. 갈렌과 하워드, 이쪽에 라일스 쪽에 나오지 않겠는가 했는데 선발이 하워드. 어, 텍사스는 그때도 잠깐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바 있는데, 에, 신예 투수들 중에서 이제 리빌딩 과정에서 지금 이게 리빌딩 과정이지요. 그 과정 속에서 내년 시즌을 염두에 두고 그래도 희망을 볼 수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는 것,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제 마이너에서 이제 새롭게 올라온 신예 루키급 투수들 특히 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좀 기대를 갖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 루키 투수 기대주들 승부가 아니라면 저는 좀 들번에 특히 이제 오토 승부 같은 것은 다음 또 로테이션이 또 좀 기다려지고 노리고 있습니다. 뭐 그런 그 정도 선에서, 어, 지금 조준점 잡혀 있고, 그렇지 않다라면은 뭐 다른, 어, 다른 카드는 뭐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냥, 그냥, 그냥 강하지 않은 약한 팀이다 어, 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다음에 그래서 애리조나 쪽으로, 그다음에 십사 번 경기 오클랜드 화이트삭스. 화이트삭스는 정말, 어, 불, 불펜이 뭐 최강 불펜, 에, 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셔널리그에서는 밀워키고 단연, 어, 뭐 저는 그렇게 봐, 봅니다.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화이트삭스이고요. 여기에 뭐 그렇지 않아도 걸출한, 어, 클로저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킴브럴까지, 예, 영입을 하면서, 어, 더블, 어, 더블 클로저, 어, 에이스급의 더블 클로저 시스템을 장착한 이런 거. 예, 이 선수들이, 이 선수들이, 예, 한 선수가 클-, 클로저를 맡고 구 회를 맡고 한 선수가 셋업을 맡으면 팔을, 팔을 맡으면 리드만 잡고 있으면은 뭐 팔, 구 회에 이렇게 종반 팔, 구 회는 그냥 틀어 막히, 막으, 막으면서 그냥 승부를 결정 짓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가, 어, 벌, 버릴 수 있는, 가버릴 수 있는 뭐 그런 최강 불펜이 이제 된 셈. 어, 이고요. 여기다가 화이트삭스는, 어, 공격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점 영 득, 경기당 득점이, 예, 경기당, 어, 득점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같은 불펜이 강한 팀이라고 해도 밀워키는 경기당 득점이 한 사 점 육 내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화이트삭스는 오 점대를, 어, 넘기고 있으니까, 음, 투타의 밸런스가, 어, 가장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 어, 그런 팀. 일 등은 달릴만 합니다. 화이트삭스. 저는 화이트삭스를 보고 뭐 한 삼, 사 점 차, 어, 육, 칠 회, 뭐 오 회 넘어가는 자리에서 뭐 삼, 사 점 차 뭐 이렇게만 놔줘도 뭐 그냥 뭐 최강 필승조 들어가면서 어, 그냥 승부는 거기서 굳어지는 뭐 이런, 이런 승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운드에 힘이 있는 게 이제 화이트삭스이지요. 자, 화이트삭스 쪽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십사 번 경기까지 이렇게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야구 토토 승 일 패 삼십삼 회차 실전 베팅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 드립니다. 자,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